평창 진부면에서 오는 이십이일부터 다음 달 이십칠일까지 눈과 얼음, 송어가 함께하는 겨울이야기라는 주제로 평창송어축제가 열립니다. 올해로 십이 회째를 맞은 평창송어축제에서는 오대천 맑은 물속에서 유영하는 송어를 얼음구멍을 통해 직접 낚아올리며 썰매 체험 등 다양한 겨울 체험 행사가 진행됩니다. 관광객들이 추위를 피하고 다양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먹거리촌을 돔형 하우스 천육백 제곱미터에 조성해 낚시와 함께 휴식을 취하고 향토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곳도 마련됩니다. 평창 송어종합공연장에서는 축제 기간 각종 문화예술 공연을 선보여 관광객들에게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 한왕기 평창군수는 올림픽 개최도시 평창에서 펼쳐지는 평창송어축제가 민의 주도와 관의 협력으로 잘 준비되고 있다며 축제장 구석구석을 살피고 점검해 방문객들이 평창의 겨울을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지난해 평창송어축제에 참가한 관광객은 모두 오십만여 명이었으며 송어축제 현장 근처 평창의 또 다른 겨울 여행지로는 오대산 월정사 전나무 숲길과 삼양목장, 대관령 양떼목장 등이 꼽힙니다.